예, 오늘은 교촌치킨 닭다리 두 개 먹방을 시-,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닭다리, 대양의 닭다리예요. 먼저 이걸 먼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 닭다리. 배고플 때 먹으면 엄청 맛있어요. 배부를 때 먹으면 입맛이 없고 배고플 때 먹어야 엄청 맛있게 먹을 수 있어. 아, 맛있네. 이거 다 먹고 닭다리 두 개 다 비운 후 콜라까지 들이키면 먹방은 여기서 끝을 마칩니다. 아, 맛있는 닭다리. 역시 닭다리가 맛있지. 음, 역시 교촌은 이 최고야. 이거는 오늘 밥 대신에 먹는 거야. 밥은 이거 먹으면 밥 안 먹어도 돼요. 나중에 라면을 끓여 먹을지는 제가 알아서 라면을 끓여 먹겠습니다. 음. 이건 맛있긴 하지만 아, 맛있긴 해요. 입맛은 딱이에요. 나중에 라면은 내, 내가 직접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배불러도 먹어야죠. 엄청 날씨 환해요. 아. 네, 불닭 먹은 지 오래됐어요. 그래가지고 불닭 맵지가 않아요. 옛날에 처음엔 많이 매웠는데 이제 엄청 많이 먹고 나서부터 덜 맵게 됐어요. 불닭볶음면. 네, 네, 네.
자, 마지막 한 개 닭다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어요. 음, 맛있네. 이거 맛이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맛있어요. 음. 이제 더울 때는 시원한 거 먹어야 제맛이에요. 음. 치킨 더울 때. 음. 음. 아, 개떡말 음, 맛있네. 치킨. 아, 먹고 싶어. 아, 트림도 하고 맛있게 먹고 촬영 한번 해주면 목이 시원해요. 아, 맛있어. 아, 맛있네. 너무 맛있어. 이거 뭐야?